자, 이번 시간에는 고금소총 3권 31 한비아미 하는 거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교재 176에서 177페이지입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환하는 거는 도로, 위, 뭐뭇이 되다, 아미, 도로 아미가 되다. 요 뒤에 실제는 아미타불이에요. 타불. 아미, 도로 아미타불이 되다. 글자를, 제목을 네 자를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아미, 아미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176페이지 한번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유, 견, 려, 이, 그 다음에 리과 박빙자, 유, 여, 유, 그 다음에 견, 려, 당나귀 려자인데요. 간체는 당나귀를 끌고, 끌겨자죠. 견. 당나귀를 끌고, 그 다음에 리 하는 거는 밟다. 그 다음 밟고 지나가다. 리과 지나가다. 밟고 지나가 어디를? 박빙. 얼음 빙자죠. 그 다음에 자, 당나귀를 끌고 그 다음에 얇은 얼음을 밟고 지나가는 자가 있었다. 이거 무엇이 있었다. 이렇게 뒤에 보의 전부 있었는데 지난자에서 전전긍긍 했어요. 우리 전전긍긍이란 말을 지금도 쓰고 계시죠. 전전긍긍하다. 저는 무서워서 떨다, 무서워서 벌벌 떨다. 그 다음에 지는 조심하다, 긍자예요. 긍. 무서워서 벌벌 떠는 전전. 조심하고 조심하는 벌벌 떠는 거. 그러니까 무서워서 벌벌 떠는 거. 이거 전전긍긍입니다.
무서워서 벌벌 떨다. 왜 얇은 얼음 지날까? 전전긍긍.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조심을 하면서 그리 조심을 했다. 그럼 지나면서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 얼음을 밟고 지나가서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연호 남무 아미타불 여 관세음보살. 계속해서 잇따라서 계속 호 불렀다. 남무 아미타불, 남무 아미타불을 나무가 남무 그 다음에 아미타불 그 다음에 여 and죠. 여 그죠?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남아미타불 하고 다음 관세음보살을 계속해서 불렀다. 그죠?
그 다음에 보시면은 겁, 부, 그 다음에 계섭, 반, 욕, 아미타불이죠.
자, 겁 뭐뭐에 이르다 미치다. 그 다음에는 부, 개, 같이 이렇게. 그 다음에 섭, 요거는 이제 무릇, 예, 대체를 하여 생각하건대 하는 것이 무릇이라는 뜻이 대체 무릇. 요거 때 개는요, 대개 개, 뭐 이런 대략. 대략 하는 건 뭐예요? 대충 어림잡았어. 이렇게. 대충 어림잡아서 대략, 섭, 급섭이 여기 삽입됐어요. 건넘에 이르다. 건넘에 미치다. 뭐뭐에 이르다 미치다. 건넘이다. 건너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대략, 대충, 건너자, 건너자, 그 다음 반, 도리어. 반은 도리어, 반,
도리어, 부사입니다.
욕을 했다.
다음 아미타불.
아, 미는 간체가 이렇게 써요. 너희자 아미타불.
아미타불을 욕하며, 자, 거의 다 이제 박빙을 건너서 거의 다 이르자 오히려 아미타불을 또 도리어 욕을 하면서, 그 다음에 일약,
한번 뛰어서 등안. 요건 약은 뛰단데요. 그래 한번 뛰다, 한 발짝 뛰어 등안을 해.
안은 어디야? 언덕이죠.
그러니까 이 걷는 네올의 언덕,
그 언덕에 올라
그 다음에 회, 돌리다, 돌리다, 수, 머리를 돌려,
머리를 돌려서
머리를 돌려서 견지, 그것을 봤다. 그것이 뭐겠어요? 그곳, 지가 왔는, 원래 있던 그곳, 이때는 그곳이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 문장 읽어보시죠. 그것을 보니까 어떻게 돼? 지가 원래 있던 곳, 그것을 보니까 그 다음 문장에 나와 있는 것이 재밌네요. 자, 여적. 자, 간체로 쓸게요. 어디요? 당나귀는 적. 이건 주격이에요. 당나귀는 상아직.
그 다음에
재 있다. 어디에? 피, 저 피자지요. 저 언덕, 건너편 언덕이죠. 저 언덕에 당나귀는, 저는, 주격의 당나귀는
아직
이때 상은 아직 있었다. 있었고, 그 다음에 그저. 근데 이거는 그 사람, 그저. 그는 단지, 즉, 지, 그 다음 견, 끌다.
그 다음에는 뭐예요? 그다음에 앙적
이래. 그는 단지 앙적만 끌고서 왔다 이게죠. 단지 뭐만 앙적만 끌고 왔다. 앙은 말배띠, 말의 배 이렇게 부르는 말배, 말배띠는 말배띠 또는 가슴걸이라고 이렇게 되는데요. 가슴걸이란 것이 뭐냐면
말의 목이나 배에 이렇게 매서 수레를 끄는 가죽건,
그거를 앙이라 하는 겁니다. 그 적은 고삐적자예요.
말 백기 고비, 뭐 가슴거리 고비, 뭐 결국 보면 그냥 고삐, 말고삐, 그렇죠. 말고삐 이렇게 하면 편하겠죠. 외우고 그죠? 암자. 그는 단지 말고삐만. 이때 말은 아니고 당나귀지.
낙이죠, 낙이지.
당나귀. 당나귀 고삐만을 끌고 왔을 뿐이다.
당나귀를 끌고 두고 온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다시 건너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네, 갱, 축, 아미타불, 이, 부속했어요.
이에, 그래서, 또는 이에, 갱, 어떤 갱하고 읽어야 되지, 그죠?
또는 그래서,
다시, 축하는 거 빌다. 기도를 할 때 비는 게 있죠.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을 빌면서,
그 다음에
복아미 여기서는 부하고 읽어야 돼요, 그죠? 부. 다시 간체로 썼어요.
다시
건넜다.
다시 건너갔다면 되겠죠. 자, 이래서 말입니다. 속, 그 다음 문제 177페이지 문장입니다. 속, 소운, 환, 위, 아미타불, 차야였어요.
자, 이거 속세. 속세에서 소. 속세에서 뭐뭐라고 말하다, 이르다, 말하는 것. 속세에서 뭐라 합니까? 환. 간체로 쓸 거예요. 환.
도로,
위, 뭐뭇이 되다, 도로
위, 몸시다. 그 다음에 아미타불.
도로, 이것도 뭐뭇이 되다. 아미타불, 도로 아미타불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차. 이것이다. 야는 서술 정도를 썼죠. 이것이다. 바로 이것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럼 도로 아미타불, 도로 아미타불, 도로 아미타불. 이게 환이 도로잖아요. 그죠? 자, 31번 하미 아미
여기까지입니다.